자, 명심보감은 어떤 책인가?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초학 입문용 교재로 손꼽히는 이 명심보감은 지금까지도 한국인의 삶과 같이 호흡하는 고전입니다. 이 명심보감은 고려 충렬왕 때 예문관 대제학을 지낸 추적이라는 분이 공자를 비롯한 성현의 말씀과 소학 등의 책에서 발췌한 내용과 유불선의 그 복합된 사상을 모아가지고 1305년에 편찬한 책인데 총 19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명심보감 113번째 시간입니다. 자, 문장을 보겠습니다. 안씨가훈왈. 자, 안씨가훈이라고 그랬는데, 안씨가훈에 이르기를 그랬는데, 이 가훈이라고 하면은 뭐 근면, 정직 등 그 간단한 몇 마디 좋은 말을 연상하기 쉽습니다. 그렇지만 원래 가훈은 책 이름이었습니다. 중국 그 남북조 시대에 양나라 출신 안지추라는 분이 지은 책입니다. 그의 가훈은 여타의 가훈과 구별하기 위해서 안씨가훈이라고 부르는데 총 20편 약 5만여 글자로서 사회생활 전반에 걸친 자신의 생각을 후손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안씨가훈을 가훈의 시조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 한 대목을 지금부터 이제 소개하겠습니다. 부유 인민이 후유 부부하니. 자, 부는 발어사지요. 대저 그럽니다. 이것은 대개 뭐 대저 무릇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문단을 바꿀 때 이 발어사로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즉 뜻이 있는 글자가 아니고 말을 꺼내거나 또는 문단을 바꿀 때 그냥 길게 소리를 빼어서 읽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유, 부는 대저, 유 있다 그 말이에요. 뭐가 있어요? 인민, 백성을 말하죠. 백성이 있는 뒤에 이후에 유 부부, 부부가 생기고 그러니까 백성들이 있어야만이 혼인도 맺고 인연이 되어가지고 부부가 탄생하는 거지요. 다음 유부부 이후 유부자 아니라, 유부부, 부부가 있은 연후에야 그 다음에 부자가 아버지와 아들이 있고, 유부자 이후 유형제니라, 부자가 있은 이후에야 형제도 생기니라. 그렇잖아요. 그 다음 일가 지친 차 삼자 이니라. 일가의 지친, 친한 것은 차 삼자 이 세 가지 이의 요것은 뭐뭇일 뿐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거 어조사가 세 개가 모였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맨 앞에 이는 앞글을 뒷글에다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어조사고, 그 다음에 이는 그칠 이자예요. 그러니까 뭐뭐 뿐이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맨 뒤에 것은 종결형 어조사, 이렇게 세 개가 모여가지고 뭐뭇일 뿐이다. 이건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일가의 친함은 이 세 가지일 뿐이다. 그 다음 자자 이왕 지우 구족이요. 자자, 자하고 지하고 여고 사이에 있는 것은 뭐뭇으로부터 뭐뭇에 이르기까지 그런 뜻입니다. 그럼 자자 그러면은 자는 이 자자니까 이로부터 이왕, 이왕이란 말은 여기서 뭐뭐 이래 그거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로부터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자자 이왕 하면 이로부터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이 네 글자는 지우구족, 지우는 뭐뭇에 이르기까지, 여기 우라는 어조사가 뭐뭐에 그렇습니다. 구족, 구족에 이르기까지. 그러면 구족이라는 건 뭐냐? 고조, 증조, 조부, 부, 자기, 아들, 손자, 증손, 현손까지 이걸 전부 구족이라고 그럽니다. 요건 옛날 대가족제도에서나 있을 일이죠. 자, 이 직계친이 바로 이제 구족이 되는 거예요. 다음 개 본어 삼친은이라. 개 모두 본은 여기서는 근본 본자인데 근본을 두다 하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모두 근본을 두느니라. 무엇에 근본을 두느냐? 뭐뭐에 삼친, 삼친의 근본을 두는 것이다. 여기서 언자는 종결형 어조사예요. 뭐뭐 하는 것이다. 그러면 여기서 삼친이란 건 뭐냐? 위 글에서도 나왔지만은 부부, 부자, 형제, 이걸 삼친이라고 합니다. 일친은 부부, 이친은 부자, 형제가 삼친. 자, 그래가지고 그 다음 고일윤 위중하여, 불가불독이니라. 자, 고어인륜, 그것은 고, 그러므로 인륜에 있어서 그 말이에요. 위 중요한 것이 되니, 될 이자 중요할 중자. 불가불독이라. 불가불 하지 않을 수가 없다. 독은 돈독하지가 않을 수 없다. 다시 해석해 보면은 그러므로 인륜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되니, 뭐가 중요한 것이 된다 해서 이 삼친이라는 게, 그러니까 돈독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인류의 역사와 번영은 부부에서 비롯되니까 가장 중요한 관계가 부부고, 부자간은 한 집안의 가계를 이어가는 관계가 되고, 형제 자매는 한 핏줄을 받은 관계이니까 이 세 가지 관계가 사회의 기본적인 구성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삼친이라는 얘기입니다. 다음 장자왈 형제의 수족이요 부부의 의복이라. 장자가 말하기를 형제는 될 위자 수족, 수족이 되고 손과 발이 되고, 부부의 의복이라. 부부는 된다. 뭐가 의복이 되는 것이다. 그 다음 의복파시 갱득신이요. 의복은 파시, 파는 깨트릴 파자지요. 깨트려졌다는 얘기는 의복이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의복이 다 떨어졌을 때는 갱득신이요. 다시 갱자, 득신, 득은 뭐뭐 할 수 있다. 신, 새롭게 할 수가 있다. 꾸미면은 새롭게 할 수가 있죠. 해진 곳을 기우니까. 그런데 그 다음 수족단처란 가속이라. 수족은 손과 발은 단처, 잘라졌다고 말해요. 끊을 단자, 잘라진 것은, 그러니까 수족이 끊어진 곳은 고처자, 란가 어려울 란자, 가속이라 할 수 있다. 속은 여기서 이을 속자입니다. 이을 수가 어렵다. 잇기가 어렵다. 물론 수술해서 요즘에는 이을 수도 있겠지만은, 여하튼 의복은 떨어지면 다시 기울 수 있지만 수족은 떨어지면은 잇기가 어려우니라. 그러니까 형제는 수족이 되고 부부는 의복이 되니까 의복은 떨어지면 다시 새 것을 얻으면 되지만은 수족이 끊어지면은 붙이기가 어렵다. 그런 얘기예요. 자, 이야기 하나 하고 넘어가죠. 목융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어려서 고아가 돼가지고 세 동생과 함께 살림을 일으켜서 한 집에서 살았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동생들이 장가를 들어서 아내와 살면서부터는 형제간의 우애가 전만 못해지고 마침내는 따로 나가서 살겠다고 아우성이었습니다. 옛날 대가족 시대의 얘기입니다. 그 목융은 이런 동생들을 보고 가슴이 아팠죠. 그래서 하루는 문을 걸어 잠그고 스스로의 종아리를 치면서 한탄을 하는 말을 했습니다. 목융아, 네가 평소에 행실을 조심하고 성인의 학문을 배운 것은 장차 세상 풍속을 바로잡으려는 것이었는데 이제 네 집안 하나도 바로잡지 못하면서 무슨 일을 하겠다는 것이냐. 그러면서 막 자기 자신을 나무랬어요. 밖에서 이 말을 들은 동생과 그 부인들이 모두 머리를 조아리고 잘못을 빌었는데 그 뒤로부터는 형제 사이에 아주 화목할 수가 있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옛날에는 대가족 사회이기 때문에 형제들이 이렇게 한 집에서 같이 살면서 불화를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서로 친하게 지낼 수 있는 예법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 자, 마지막 문장 하나 더 보겠습니다. 소동파운, 소동파가 말하기를 부불친해 빈불소요. 부하다고 해서 불친, 친한 척하지 않고, 해는 여기서 그냥 접속사 역할만 해줍니다. 앞, 뒤, 대꾸 이어질 때 쓴 것이다 하고 해석 안 하면 돼요. 빈불소라, 가난하다고 해서 불소, 소원하게 하지 않는 것이다. 자, 그러니까 부유하다고 친한 척 하지 말고 가난하다고 해서 소원하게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래야만이 차시 인간 대장부라. 차이는 시는 뭐뭇이다. 인간 대장부라. 인간 대장부라 할 것이다. 여기서 인간이라는 것은 사람을 뜻한 게 아니라 사람 사는 세상이라는 얘기예요. 그 인간 세상에서 대장부라 할 것이다. 부즉진에 빈즉태하니, 자, 부즉태, 상대가 부유하면은 그 말이에요. 앞으로 나가고, 나갈 진짜. 부유하면 나가고, 그 다음에 해는 접속사 역할만 한 어조사입니다. 빈즉태라, 가난하면 물러나는 것. 그러니까 부자면 나가고 사귀려고 나가고 다가가고, 가난하면 아예 그러고 뒤돌아서 버리는 이런 사람은 차시 인간 진 소변이라. 이것은 이 차자 이 시자, 이것은 바로 인간의 진짜 소배라, 소인배라, 무리배자. 그래서 이것은 바로 인간 세상의 진짜 소인배라 할 것이다. 자, 이 말은 부유한데도 친하지 않고 가난하다고 해서 멀리 하지 않는 것, 이것이 인간의 대장부고, 부유하면 나아가고 가난하면 물러가는 것, 이것은 인간의 진짜 소인배 역할을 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세상 인심은 부귀한 사람에게는 잘 보이려고 애를 쓰고 가난한 사람에게는 소홀히 대접하기가 예사지요. 이런 사람은 진짜 소인임을 면하기 어렵다. 우리는 소인이 되면 안 되겠죠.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